안녕하세요. 지금 내일은 일요일이잖아요. 내일은 로블록스 팬텀 포스를 할 예정이니 많이 들어와 주세요. 들어올 사람 없지만. 아핫! 어이, 잘 끼고 있니? 그래, 맞죠. 여기를 가려야 돼. 딱 가려야 돼. 안 그러면 19금 먹어. 그래, 잘했어. 왜 이게 더 19금 걸릴 거지? 이게 그거야. 이게 그거, 이게 달걀이고, 이 스톤들이, 그리고 그 손가락은, 아니, 손가락은 오이야. 오이. 그렇게 생각하니까 진짜 그거 같네. 쉣. 지금 시간은 뭐 몇 시인지를 몰라, 그냥. 아! 아니, 뭐 어떻게 해. 발꼬락. 아무튼 제가 구독자가 0명이니까 친구 데리고 와서 구독 좀 해달라고 하시면은 제가 문화상품권을 주겠습니다. 이메일을 남기면. 아닐 수도 있고 사실 그거 주작이고 그냥 구독만 눌러주세요. 그러면 돈 쓰는 거 아니잖아요? 제발 1000명이라고 또 넘으면 컴퓨터 부시겠습니다. 아니면 스파이더맨 모가지 따겠습니다. 아니, 그 스파이더맨 모가지를 따는데 저 오늘 팬텀포스 개빡쳐서 저 가오나시 오늘 노가다 하다가 개빡쳐서 가오나시 팔 부러뜨렸습니다. 이게 원래는 원래 이렇게 빠져요. 실화입니까? 다시 끼워야 돼요. 으아! 아무튼 내일은 팬텀 포스 잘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영상 찍을 때 어떡하냐. 이거 가오나시 팔 없으면. 이 정도면 됐나? 너 이거 먹고 있어봐. 그래. 딱 대고. 유연은 오케이. 돼. 아무튼 내일 보죠, 여러분. 안녕히 계세요. 가니라 갈게요, 여러분. 하나, 둘, 셋 하면은 이 진격의 거인을 옛날에 7살 때 한 1학년 때인가 진격의 거인을 패러디하려다가 진격의 거인 그림을 그리려다가 그냥 진격의 거인을 그리려다가 망한 이 홍국이 씨. 아니, 홍국은 내 친구 이름인데? 잠깐만, 나 걔 5살 때 만났던 얘 아닌가? 전화 한번 해볼까?